용산의 대표적인 노후지역인 청파 일 구역이 재개발 조합을 정식으로 설립하고 본격적인 개발 절차에 들어갑니다. 이천사 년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한 이후 약 십구 년 만에 추진된 결과입니다. 재개발 규모는 약 칠백여 가구입니다. 청파 일 구역 재개발은 청파동 이가 십일 다시 일 일대 삼만 이천삼백구십 제곱미터의 최고 이십오 층의 칠 개동 총 육백구십칠 가구 규모의 주거지로 탈바꿈하는 사업입니다. 지난 이천오 년에 출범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는 약 십팔 년 만에 구십 점 이사 퍼센트의 주민 동의를 얻어 지난달 용산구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였습니다. 청파 일 구역 왼쪽엔 이천이십일 년 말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대상지로 선정된 청파 이 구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구역에도 총 천구백구십사 가구 최고 이십오 층 높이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청파 일 구역은 대부분이 대지지분 삼십육에서 삼십구 제곱미터의 노후 빌라입니다. 재개발 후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빌라의 호가는 십이억 원 선입니다. 금리 인상과 부동산 거래 침체의 여파로 십오억 원의 시세를 웃돌았던 매물들이 지금은 현재 십일에서 십이억 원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. 청파 일, 이 구역은 원효대교와 서울역을 잇는 청파로와 인접하고 있고 지하철 사 호선 숙대입구역과 서울역이 반경 오백 미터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노후화된 인식은 청파 이 구역과 서계동 등이 지난해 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이 차 후보지로 뽑히며 용산 노후지역 재개발 기대감으로 확산될 전망입니다. 청파 일 구역 이정희 조합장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현재 법인인가를 마치고 일월 십칠일 용산구청에 조합 신고를 하고 이월 십칠일 조합인가를 받았다며 조합원은 사백오십육 명이고 현재 신축세대 건축심의인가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 용산정책연구소였습니다.